안녕하세요. 한의사 윤소영입니다. 오늘은 운동 경기에서 승패를 결정짓는 최후의 1점이라는 뜻의 스포츠 용어인 매치포인트를 제목으로 하고 있는 우디앨런 감독의 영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는 주인공 크리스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운이라는 다음과 같은 나레이션으로 시작합니다. 누군가 선한 삶보다 운이 좋은 삶이 낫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인생을 달관한 사람이다. 사람들은 삶의 대부분이 운에 의해 좌지우지된다는 걸 인정하지 않는다. 그런 생각에 골몰하면 미칠 지경일 테니. 시합에서 공이 네트를 건드릴 때 공은 넘어갈 수도 그냥 떨어질 수도 있다. 운만 좋다면 공은 넘어가고 당신은 이긴다. 반대의 경우에 당신은 패배한다. 통제할 수 없는 삶처럼 두려운 것이 또 있을까요? 두려울 만큼 인생은 대부분 운에 좌우됩니다. 즉, 인생에는 선과 노력으로 될 수 없는 부분들이 많다는 것이 바로 삶의 아이러니한 부분인 것입니다. 이 영화의 줄거리는 정말 단순합니다. 신분 상승을 꾀하는 한 남자, 크리스는 테니스 코치로 일하고 있는데요. 테니스를 배우러 온 부잣집 아들인 톰과 친해지고 그의 여동생인 클로에와 결혼하게 되면서 그는 상류층의 삶에 편승하게 됩니다. 톰의 전 약혼녀인 노라와 바람을 펴 그녀를 임신시키고 그녀가 자신에게 오라며 매달리자 살인을 저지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클로에, 즉 아내를 선택하면 몸과 마음이 시키는 본능을 외면해야 합니다. 반대로 노라, 즉 불륜을 선택하면 그는 부와 명예를 포기해야 하는 거죠. 영화의 중반부까지는 노라가 팜므파탈의 역할로서 남자들에게 치명적인 매력을 풍기며 파국으로 치닫게 되는 빌미를 제공했다면 후반부에는 주인공 크리스가 옴므파탈로 돌변하여 인간 내면의 잔인성과 악마성을 여지없이 보여주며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도스토예프스키의 죄와 벌을 읽으며 도스토예프스키 지침서를 함께 읽는 크리스, 클로에에게 오페라 CD를 선물하며 그녀의 오빠 톰이 말한 평가를 마치 자신의 의견인 양 그대로 전하는 크리스, 톰이 입은 니트가 캐시미어 니트인 줄 알고 똑같은 캐시미어 니트를 고르는 크리스, 심지어는 그가 노라를 죽이는 방법도 지침서의 도움을 받으며 읽어야만 했던 문학작품 죄와 벌의 오마주입니다. 크리스는 크리스 그 자신으로 존재하지 않고 그저 여러 사람, 검증된 인물들의 copycat일 뿐입니다. 그러나 주위 사람들은 그런 그를 건실하고 똑똑한 청년이라 평가하고 일개 테니스 강사에 불과했던 그는 상류층의 클로에와 결혼함과 동시에 보장된 미래와 부를 얻게 되죠.
도스토예프스키의 죄와 벌은 개인의 도덕성에 주목을 하고 있는 반면 영화 매치포인트는 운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개인의 삶을 조명하며 과거와는 달리 오늘날의 세상은 개인의 죄책감만 이겨낸다면 들키지 않는 부조리는 처벌받지 않아도 되는 곳이 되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화를 테니스에 빗댄다면 토너먼트 게임이라 볼 수 있습니다. 각자의 파트너와 사랑의 전쟁을 벌이며 신분 상승을 꿈꾸던 두 이방인은 하나는 승자가 또 다른 하나는 패자가 되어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었던 것이죠. 사실 크리스와 노라가 서로에게 끌렸던 건 서로의 모습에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격정적인 사랑의 모습으로 포장된 이 후반부의 관계가 대결이나 유혹처럼 읽혀지는 건 아마 노라에게 있어 이 경기가 마치 패자부활전과 같은 것이기 때문일 겁니다. 다음은 크리스의 야망 때문에 희생당한 세 사람이 있는데요. 크리스의 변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노라 그리고 노라의 아파트 여주인이 크리스 앞에 환영이 되어 차례로 나타나 자신들을 왜 죽였는지 묻습니다. 우선 노라는 그녀는 욕망의 목표일 뿐이지 인생의 목표가 될 수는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평생을 죄책감으로 살았으면 살았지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 자신의 인생을 욕망 때문에 망칠 수는 없었다고 말하죠. 둘째로는 노라의 아파트 여주인입니다. 그녀는 남의 일에 재수없게 말려들어서 죽은 것으로 부차적인 희생양이었죠. 결국 그녀는 운이 없어서 죽은 것이었죠. 마지막으로 노라가 임신한 뱃속의 크리스 아기인데요. 크리스는 오이디푸스 작가인 소포클레스의 말을 인용하며 대답합니다. 아예 태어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염세주의적인 발언을 합니다. 특이하게도 영화에서는 오페라 아리아를 적절히 배치해서 각각의 캐릭터와 또 그들이 처한 상황과 감정을 말해주며 영화 전체에 통일성을 부여하고 있는데요. 첫째로 크리스가 클로에의 집에서 노라를 맞닥뜨리기 전의 장면에서는 친동생과 연적관계에 놓이게 되는 주인공의 비극을 다루는 베르디의 일 트로바토레 중에서 선곡된 아리아가 흘러나옵니다. 둘째로 크리스가 씻을 수 없는 죄를 짓는 이 영화의 클라이막스 전체 장면입니다. 여기서는 역시 베르디의 오셀로 중 데스데모나를 응징하겠다고 벼르는 오셀로와 악인 이아고의 격렬한 이중창이 깔리는데요. 질투와 오해로 인해 결과적으로 파멸하는 모습이 겹쳐지죠.
마지막으로 영화 곳곳에 반복적으로 삽입되는 노래 사랑의 묘약 중 남몰래 흘리는 눈물이 있습니다. 사랑의 묘약의 주인공은 싸구려 포도주를 사랑의 묘약으로 알고 사서 마신 청년으로 그 역시 반전에 반전을 거듭한 끝에 결국은 우연의 힘으로 해피엔딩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가 결과적으로는 자신의 범죄를 들키지 않고 그가 원하던 대로 될 것이란 걸 예측할 수 있는 것이죠.
삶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에 개입하는 이 우연성은 인간의 이성과 노력을 한순간의 수포로 돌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좋게 적용하면 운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패배자에게는 운명이라는 말이 더 적합할 듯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비극, 소포클레스의 오이디푸스는 염세주의적인 운명관의 결정판으로 이 똑똑한 영웅 오이디푸스의 인생 말로가 결국 최악의 형태로 마무리가 될 때 우리들은 인간의 이성과 또 합리적인 사고관이 운명이란 거대한 힘 앞에 철저하게 기만당하는 슬픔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반면 영화 매치포인트의 주인공 크리스 같은 경우는 우연히 그가 꾸민 계획과 노력들에 있어서 방점을 찍으면서 도리어 운으로 작용한 경우겠죠. 전통적인 권선징악적인 플롯에 따라 그 주인공이 선하고 또 죄가 없는 인물이었더라면 이 운은 그 주인공이 당연히 받아야 되는 보은에 해당하겠지만 크리스는 어찌되었던 악인이었기 때문에 순전히 행운이었다라고 밖에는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때문에 영화는 이 우연성과 운이라는 것이 인간의 삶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를 더 드라마틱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인생과 운명을 주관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과연 그가 영화 매치포인트에서의 행운의 신일지 아니면 오이디푸스의 잔혹한 운명의 주관자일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 관념이나 또 가치 체계는 그와는 별개라는 사실이죠. 세상은 그것들 그 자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바램과는 전혀 상관이 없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삶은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것이며 그래서 더 드라마틱하고 다양한 삶의 형상을 띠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란 그런 다양한 삶의 여러 모습들을 모두 수용하게 되면서 성장하게 되는 듯합니다. 지금까지 한의사 윤소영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